응?
이건 훔쳐가요. 허언증 아니에요?
도대체 얼마길래 화장만 벗겨질 뿐 밀리지 않아요.
장인 정신이 깃든 다서.
오늘 만나봐서 좋았어. 더 좋았어. 더 좋았어.
안녕하세요. 으뜸뷰티 한으뜸입니다. 와, 아직도 칼바람 부는 겨울철이잖아요. 외출했다 들어오면 피부도 너무 건조해지고 하얗게 각질도 일어나고, 특히 이럴 때일수록 기초 제품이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그 중에서도 영양 듬뿍 리치한 크림을 오늘 3만원대부터 60만원대까지 아주 다양한 가격대의 제품들이 있어요. 제가 엄선해서 뽑은 만큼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저와 함께 영양크림을 리뷰해주실 모델 황도경 씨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도뜸이 친구 모델 황도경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랑 진짜 친해요. 저랑 진짜 친해요. 그리고 저희가 약간 쌍둥이 컨셉으로 많이 했어요. 그래서 도경, 으뜸에서 도뜸이 TMI인가? 자, 첫 번째 제품은 여기서 가장 저렴한 닥터 디퍼런트 311 모이스처라이저 크림. 311이라고 써있잖아요.
네.
약간 피부층이 라멜라 구조로 되어 있거든요. 그 사이에 최적으로 잘 흡수되게끔 만든 배합이 311이래요.
생각보다 똑똑하네.
되게 많이 바르시네요.
근데 봐봐. 메이크업 위에 했는데도 화장만 벗겨질 뿐 전혀 밀리지 않아요. 밀리지는 않을 것 같아요, 확실히.
<laughs> 베이스를 다시 하고 오셨는데 진짜 하나도 안 밀렸어요.
평소 저 같지 않죠?
오, 다른데요?
마음에 들어. 저렴한 거.
저는 이렇게 쫀쫀하게 마무리되는 제품을 선호해요.
와.
그래야 위에 메이크업을 했을 때 이렇게 찹쌀떡처럼 이렇게 쫀득쫀득 그 느낌이, 이걸 발라봐야 아는데 혹시 아세요?
쫀득쫀득하게 화장이 다 없어졌어요.
다음은
타이거리프 91 크림. 제가 꽤 잘 아는 브랜드예요.
잘 아시니까 설명 좀 해주세요.
여기서 91이 뭐냐? 병풀 추출물이 91%나 들어있어요.
여기 모델인 줄 알았어요.
해주세요.
노렸네. 이거 제가 얼굴에 발라볼게요. 시원해. 지금 조명이랑 이런 것 때문에 얼굴이 좀 후끈거렸거든요. 근데 이거 딱 바르는 순간 뭔가 정말 진정되는, <laughs> 허언증 아니고요. 정말로 진정되는 느낌이 나요.
피부 진정 효과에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우리가 진정할 때 이 크림을 선택해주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래요? 그럼 세 번째는 이 제품입니다. 디올의 캡처 토탈. 아우, 길어. 얘는 향이 좀 있어요. 꽃향기?
벚꽃?
꽃향기 얘기했잖아요. 진짜 디올에서 엄선한 꽃 4가지 성분이 들어있대요.
우리 코가 정확했어요.
아까워서 이만큼 많이 발라야지. <laughs> 오, 이거 신기하다. 되게 수분감 있거든요? 근데 되게 쫀쫀해요. 이거 되게 신기하다.
엄청 쫀쫀한데? 아니에요, 아니에요. 디올에서 안 나왔어요.
벚꽃 맞나요? 바를 때는 수분감이 느껴지고 바르고 나면 유분감이 확 올라와서 되게 신기해요. 진짜 막이 생기는 느낌이라서.
자기 전에 딱 맨 얼굴에 바르고 자면 다음날 아침이 좀 기대되는 크림?
아, 밤에 바르는 크림. 네. 다음은 겔랑 제품 볼까요?
저 아는 제품 나왔어요.
아, 그래요? 그럼 직접 설명 좀 해주세요.
이 제품은 블랙비에서 추출한 윗상 허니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강력한 피부 개선 효과가 확실하죠.
블랙비가. 오.
그래서 얼마나 쫀쫀하게요?
아, 향을 안 맡아봤다. 혹시 꿀냄새가 나려나?
은은해.
향기 되게 좋아.
꿀향 있어. 오른쪽 뺨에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네.
오, 즉각적으로 스며드는 느낌?
즉각적으로 쫀쫀하게 스며들어서 쫀쫀하게 느껴지나 보다.
<laughs> 말을 정리를 굉장히 잘하네. 나는 계속 단어만 말해볼까? <laughs> 그리고 저는 제일 놀랐던 건 흡수가 어쩜 이렇게 빠른지.
흡수는 진짜 원탑인 것 같아요.
쏙쏙쏙. 아, 이거 오늘 밤에 바르고 싶다.
지금 벌써 마지막 제품이에요. 전 처음부터 사실 이 제품만 <laughs> 기다렸는데, 근데 이게 진짜 어떠한 각도에서도 이렇게 다 반사되게 만들어놨잖아요. 이런 것도 여자들이 너무 좋아해요. 이렇게 반짝이는 거. 이 크림엔 60가지 성분이 들어있어요. 그리고 3일 동안 만들어요. 무려 100단계를 거쳐서. 그러니까 이게 완전 장인 정신이 깃든 크림이에요. 비쌀 수밖에 없는 느낌이죠. 근데 이걸 테스트 하니까 너무 아깝다.
아이크림이에요? <laughs>
<laughs> 미안해서 못 바르겠어.
이거 조금씩 발라야지 뭐 어떡해.
근데 진짜 조금 발랐는데 보습이 진짜 어마어마하네.
근데 우리가 확실히 발랐을 때 약간 무거움 없는 텍스처?
네. 진짜 소량으로도 보습력이 확실한데 무겁지는 않아요. 이게 제일 좋으면 안 되는데. <laughs> 그러면 도경 씨가 생각하는 1, 2, 3위를 좀 말씀해 주세요.
오늘 제가 언니랑 같이 리뷰해보면서 가장 저의 1위! 두구두구두구 짠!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오!
제 밤 잠자리에는 이 제품으로 싹 잔다면 좋을 것 같아요.
오. 아.
그럼 2위! 짜잔!
오.
이거는 데이나 나이트에도 되게 부담 없이 흡수력도 좋았던 제품 같아서 인정, 현실,
그렇다면 3위는 어떤 건가요?
비현실. 순위에 안 올릴 수는 없고 1위 하기에는 내가 못 사고. 그럼 이제 으뜸 씨의 1, 2, 3위를 봐볼까요?
저는 계속 써보고 싶은 마음에 이거 1위요. 제가 발라본 크림 중에 제일 진정 효과가 즉각적으로 오는 그런 게 아닌가. 그래서 저는 이 제품을 여름에도 한번 써보고 싶어요.
그럼
저는 그리고 가격을 떠나서 좋았던 게 <laughs> 가격을 떠나서 2위!
<laughs> 이거 <laughs>
유분감과 수분감이 너무 적절해서 2위.
그럼 3위?
그리고 3위는 저 이거 보습력이 정말 좋았고, 그리고 향도 거의 없고.
네. 우리 오늘 집에 가는 길에 이거 2개 사러 가죠. <laughs> 아니, 그건 언니가 훔쳐요.
<laughs> 이건 훔쳐가요.
이건 제가 사줄게요.
박제, 박제.
제가 사줄게요.
게스트분들이 직접 사용하고 최애템으로 꼽는 추천 픽 시간입니다.
그럼 저는 제스잽의 베어크림.
저도 이거 정말 많이 이용하거든요.
오늘 아침에도 바르고 와서 이거 정말 레알 쓴 것 봐.
오늘 아침에 오,
좋고 그리고 어떤 메이크업 전에 발라도 흡수력이나 그리고 뭐 수분감도 적당히 똑똑한 추천하고 싶은 제품이고요.
맞아요. 오늘 저와 이렇게 영양크림 리뷰해보셨는데 어떠셨나요?
그 어떤 편보다 으뜸뷰티가 재밌게 나오지 않을까라는.
<laughs> 무슨 자신감이야.
얼마나 무섭게?
그러면은 우리 인사할까요?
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또 봐요.
또 봐요.
안녕.
제발.